당회장님 주일 설교와
함께하는 말씀 프로젝트.
관악대교구 성도 여러분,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순복음 관악뉴스 마음갑입니다. 교회 목표 첫 번째, 말씀 안에서 믿음의 역사를 이룬 교회, 이 목표에 따라 첫 번째 기획 코너 당회장님 설교와 함께하는 프로젝트 함께 하시고 계신데요. 이번 주 문제를 보시면서 기도를 회복함으로 풍성한 삶의 공동체를 세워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문제 함께 하시겠습니다.
첫 번째 난이도 별 2개 문제입니다. 이번 주일 말씀의 제목은 무엇일까요? 1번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2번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3번 불안과 소망, 4번 기도의 사람.
할렐루야. 두 번째 난이도 별 3개 문제입니다. 이번 주일 본문 말씀은 어디일까요? 첫 번째 마태복음 14장 24절에서 32절, 두 번째 시편 42편 5절, 세 번째 마태복음 21장 2절에서 9절, 네 번째 요한복음 12장 12절에서 19절입니다. 할렐루야.
세 번째 난이도 별 3개 문제입니다. 주일 말씀 세 가지 본문 대지가 아닌 것은 무엇일까요? 1. 나귀를 타신 예수님. 2. 백성들의 환영. 3. 메시아이신 예수님. 4. 내 집은 기도하는 집.
네 번째 난이도 별 2개 문제입니다. 첫 번째 대지에 나오는 주님의 가르침을 한 단어로 요약하면 다음 중 무엇일까요? 1번 사랑, 2번 믿음, 3번 소망, 4번 겸손.
5번 난이도 별 2개 문제입니다. 두 번째 대지에 대한 설명으로 맞지 않는 것은 무엇일까요? 1번 호산나는 주여 구원하소서라는 의미이다. 2번 다윗의 자손이란 메시아를 상징하는 호칭이다. 3번 하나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여 참된 메시아를 늘 만나야 한다. 4번 그리스도인의 삶의 우선순위는 항상 나로부터 시작된다.
마지막 난이도 별 3개 주관식 문제입니다. 마지막 대지를 다음과 같이 요약한다면 아래에 들어갈 단어는 무엇일까요? 네, 잘 들어보세요. 하나님의 성전인 교회는 인간의 욕심을 채우는 곳이 아닌 땡땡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입니다.
첫 번째 기획 코너 당회장님 설교와 함께하는 말씀 프로젝트 문제 함께 하셨습니다. 당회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말씀과 기도로 성령 충만을 받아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신앙의 공동체를 아름답게 세워가시는 성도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오직 믿음으로 기적이 일어납니다. 정답을 댓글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댓글을 적어주신 정답자 안에서 추첨을 통해 선물을 드리고자 합니다. 많은 참여 부탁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또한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한 가지, 이번 주간은 고난주간인 것 아시죠? 저희가 이번 고난주간의 의미를 되새기고자 고난주간 매일 묵상을 전날 저녁 6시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가족과 또는 믿음의 동료들과 함께 실천하셔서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시고 부활을 깊이 소망하시는 한 주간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할렐루야!